우리가 사는 시대는 엘리야 시대와 매우 비슷합니다. 그런 찬양이죠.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는 때라고요. 이 시대의 여러 가지 현상들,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 뒤에는 악한 선지자들의 말을 통한 악한 영들의 활동이 전 세계의 경제, 사회 모든 면에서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엘리야 시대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온갖 음란과 파괴적인 일들을 행했던 것처럼 지금도 그러한 악한 일들 뒤에는 거짓 선지자들의 악한 영의 활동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엘리야처럼 기도의 영을 덧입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는 곳마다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율법적인 말을 들으면 율법의 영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정죄의 말을 들으면 정죄의 영이 들어오며, 거짓의 말을 들으면 거짓의 영이 들어옵니다. 오늘날 신문과 유튜브와 방송을 통해서 거짓 영과 악한 영들이 사람들의 심령을 파고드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그들의 심령에 있는 거짓을 드러내고 참다운 자유를 가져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친구와 전화를 할 때, 그리고 대화를 사람들과 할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속에 넣어서 이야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그들의 심령에 진리의 영이 들어가게 되고 이 땅을 엘리야처럼 우리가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용서의 유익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용서를 하면 엄청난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20년간 실직 상태로 있던 분이 계셨습니다. 장애인 3급으로서 20년간 실직 상태에 있었는데 마음에 맺힌 원한을 풀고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했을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20년 만에 직장을 주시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용서한다는 것은 인간의 세계가 아닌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용서한 사람들은 하나님과 소통이 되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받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용서치 않을 때 우리가 분노하게 되는데, 분노하게 되면 우리의 영혼에 구멍이 생겨서 이 구멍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탄은 잘 보고 있죠. 그 구멍을 통해서 많은 분노의 영뿐 아닌 교만과 악한 영들이 마구마구 들어가게 되어 그를 사람이 아닌 짐승처럼 바꾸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용서할 때 파괴적인 이 분노의 영으로부터 그리고 쓴뿌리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용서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 것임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 때 우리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누리고 잘 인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담대함입니다. 우리에게 담대함이 있을 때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담대함이 있을 때 우리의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 선포로 바뀝니다. 즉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적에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러한 일이 벌어질지어다라고 선포할 때 우리의 입술에 성령님의 권세가 담겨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하나님의 영이 무에서 유를 창조했듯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새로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악한 선지자들이 악한 영을 통하여 정치, 경제, 언론, 사회 지도자들의 뒤에 악한 짓을 서슴지 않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심령으로 받아 선포함으로써 이 세상을 이기게 하시며 또한 대적하는 자들을 예수님의 용서의 사랑으로 축복하게 하시며 담대하게 기도하여 이 땅을 바꾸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